도전이 케어야 쓸 것 같아. 전문가 된다. 자유로운 시간 관리하며 MC되어 성과를 내있다. SK 매직.
우리 서진님의 SK 뮤직, 예, SK 매직이죠. SK 매직 뮤직비디오, 예, 너무나도 이쁩니다. 예, 명예 MC 박서진이 알려주는 인생 꿀팁이죠. SK 매직 케어 전문가 MC에 도전해보세요 라면서요. 우리 서진님의 아주 귀여운 모습이죠. SK 매직 광고에서 우리 서진님이 보여준 모습이 정말 이쁘고 사랑스럽습니다. 깔끔하고 저 추리닝 입은 모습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귀여움까지 독차지하고 있죠. 비주얼은 물론이고요. 광고 속에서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연기력까지 더해져서 보는 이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서진님은요, 밝고 상큼한 에너지로 광고의 분위기를 한층 더 빛나게 했죠. 연기자로서의 재능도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우리 서진님 너무나도 이쁘다. 연기를 이렇게 능청스럽게 잘하다. 광고 볼 때마다 미소가 절로 나온다라는 뜨거운 반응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광고와 다양한 활동에서도 다채로운 매력을 보여주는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우리 서진님, SK 매직 뮤직비디오 정말 잘 봤습니다.